농수관 연결할 때 실수담이 제가 올려놨습니다. 그런데 실수하지 않, 덜하는 방법은, 처음 하는 일은 항상 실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실수를 덜하기 위해서는 음, 먼저 계획을 잡아야 됩니다. 내가 어떤 작물을 어, 어디다 심어, 심을 것이며 그 작물에 맞는 관수시설은 어떤 것이며, 그리고 점적식이든지 스프링클러든지 뭐 관수스틱이든지 정해야 됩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배치도를 그려서 내가 필요한 물품들이 어떤 것인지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실수를 덜하는 방법과 힘이 덜 드는 방법은 주변, 주변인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.